자, 오늘의 마음홈트. 꿈을 잃어버린 당신에게. 이 전에도 한번 읽어드렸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페이지 218페이지예요. 218페이지인데요. 음식에 대한 고정관념을 버려라 라는 내용이에요. 자, 이게요, 이제 이 책에 없는 내용인데, 우리는 슬프면 막 먹을 걸 채우죠. 기분이 나쁘면 먹는 걸로 막 채운단 말이에요. 이게요, 근데 어렸을 때의 영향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혹시 아이를 키우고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를 조금 주의해 주시는 게 좋은 게, 우리가 아기가 울면 먹을 거 주잖아. 그죠? 애기가 일단 울면 먹을 거 먼저 주잖아요. 먹어봐, 울지 마. 그래서 우리 좀 어렸을 때부터 슬프고 힘들 때 먹을 걸로 달래는 게 무의식적으로 있어요. 그래서 좀 뭔가 슬프고 내 기분이 나쁘면 먹는 걸로 이거를 위안을 하는 게 어렸을 때 무의식적으로 좀 이렇게 달래져 있는 거라 그걸 고쳐나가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임신하신 분들이나 또는 지금 아이를 키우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 애가 울 때 음식을 주는 거를 조금, 음식보다는 엄마가 안아주고 눈 바라보는 거. 물론 그게 가장 힘들겠죠. 나도 지금 다 키워놨으니까 이런 소리 하는 거지. 내가 또 둘째 나면 똑같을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할 수 있을 때는 될 수 있으면 먹는 거 주는 거보단 안아주고 눈 바라보고 하는 걸 하시면은 아이한테도 나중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거예요. 자, 어렸을 때는요, 접시를 깨끗이 비우라 라는 말을 거의 대부분 듣고 자랐다고 해요. 우리도 그랬죠. 깨끗이 팍팍 타 먹어. 그래서 억지로라도 먹기도 하고, 또 우리 과거에는 음식이 부족한 세대였기 때문에 먹는 거를 보면 꾸역꾸역 이게 먹는 게 옛날부터 잠재의식으로 좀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느 순간 음식이 있으면 또 기분이 나쁘거나 슬프게 되면은 무의식적으로 채워요. 채워 넣어요. 그거를 약간 위안을 삼게 되는데, 이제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첫 번째, 나에게 물어봅니다. 내가 왜 음식을 먹는가? 너 지금 왜 먹어? 나 지금 왜 먹어? 진짜 배가 고프기 위해 때문인가? 아니면 다른 것, 감정적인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인가? 이거 맨날 연습하세요. 왜 먹지? 사람들은 왜 먹지라는 생각 없이 그냥 먹어요. 배고프니까, 나 스트레스 받으니까, 허기지니까. 한 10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보통은 배고파서 먹지 않아. 입이 심심해서 먹거나, 머리가 너무 복잡해서 짜증이 나서 먹거나, 살 빼야 되는데 그러면서 또 먹거나, 스트레스로 먹는 경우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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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나는 왜 먹지? 라는 질문을 매번 먹기 전부터 해보세요.
내가 먹는 거에 대한 규칙을 하나 주고 규칙 외에 내가 음식을 먹을 때 왜 나는 먹지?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요. 대부분은 헛 배고픔이 되게 많아요. 헛 배고픔. 그냥 또 스트레스를 받아서 갑자기 짜증이 나서 음식으로 풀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럴 때 미리 대비하는 거야. 내가 짜증이 날 땐 그럼 음식 아닌 뭘로 대처해보지? 어떤 걸로 해보지? 아, 깔라만시 물을 한번 먹으면서 입에서 머금으면서 호흡을 한번 같이 해볼까? 웃어볼까? 박수치면서 호흡 한번 해볼까? 또는 밖에 나가서 그냥 산책을 한번 해볼까? 입이 심심하다면 오이 스틱, 당근 스틱, 야채를 이런 거 잘라서 그냥 꼭꼭 씹어 먹어볼까? 이런 걸 미리 계획을 해주시는 거예요. 미리. 닥쳐서 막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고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 제가 유튜브에 올렸던 것들이 있어요. 아닌데 나 진짜 계속 허기진데 너무 허기져서 속이 쓰려서 뭐가 꼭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나의 식단을 한번 보는 거예요. 나의 식단을 보는데 탄수화물에 대해서 얘기해 줬을 거예요. 탄수화물이란 애들은 무조건 인슐린 분비가 돼요. 근데 얘는 나쁜 게 아니야. 인슐린 분비가 되는데 허기짐의 신호는 어디서 오냐면 인슐린이 높아졌다가 얘가 이렇게 내려갔을 때 이 내려오는 과정들에 인슐린이 내려왔을 때 이 과정 중에 배고픔의 호르몬, 그렐린 호르몬이라는 게 분비가 되는 거예요. 높낮이가 왔다 갔다 할 때, 인슐린이 분비가 낮아졌네. 아, 얘가 당이 필요한가 보구나. 그러면서 배고픈 호르몬들이 분비가 돼요. 근데 보통 탄수화물 섭취가 많으신 분들, 그러니까 점심에도 쌀국수를 먹었어. 그러면 거의 대부분 비빔국수, 쫄면 이런 걸 먹었어요. 그러면 단백질 지방류보다는 탄수화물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먹고 나면 한참 있다. 일단은 먹고 나서도 당이 땡겨요. 왜? 딱 먹었지만 바로 당으로 전환이 안 되고 딱 먹었지만 얘를 소화하는데 모든 혈액들이 가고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나 지금 당이 땡긴데. 그래서 먹고 나면 당커피를 딱 먹죠. 당커피를 먹었는데 점심에 먹었던 것들이 다 탄수화물들이야. 그러면 소화가 돼서 한 2시간이면 바로 소화가 되거든요. 인슐린이 확 올라갔다가 확 내려가요. 그러면서 2시간, 3시간 되면 이 위에서도 소화가 돼버리기 때문에 배고픔 호르몬과 함께 굉장히 허기짐을 불러와요. 그래서 이제 점심 먹고 나면 또 한 2시, 3시 되면 배고프니까 빵 주워 먹고 과자 주워 먹고 막 이런 걸 먹는데 빵하고 과자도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그거 먹고 나면 또 조금 있다가 또 허기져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계속 먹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나의 패턴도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끊임없이 드시는 분들은 점심에 탄수화물을 좀 줄이시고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한 연어구이라든지 또는 고기라든지 돼지고기, 삼겹살도 좋고 이런 걸 충분히 드셔보시면 뒤에 식욕 조절이 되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좋은 식단, 자연에서 오는 식단 이런 것도 좋지만 개중에 보시면은 끊임없이 먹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아무리 좋은 식단도요, 많이 먹고 끊임없이 먹으면 위가 쉴 수 없어서 몸이 좋아지지 않아요. 차라리 고기를 먹고 먹을 때 딱 먹고 쉬어주는 게 좋은 음식 폭식하고 많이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낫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는 왜 먹는 것인가 부터 시작을 해서 나의 먹는 패턴은 어떤가 라는 것도 관찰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대체적으로 그냥 나는 대충 먹지 이렇게 먹지 머리로 기억하지 마시고 적어보세요. 우리 유채 식단 하시는 분들처럼 사진으로 찍고 사진으로 찍고 기록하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탄단지를 그냥 구분해 주는 거, 이걸 꼭 이렇게 먹으라는 게 아니라 나는 영양소를 어떻게 먹지? 두 가지 방식으로 구분을 해보세요. 살아있는 음식, 죽어있는 음식. 살아있는 음식 뭐예요? 야채, 과일들, 살아있는 야채, 살아있는 과일. 나는 이걸 먹는 비율이 얼마나 될까? 또 그 다음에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구분해주는 연습. 그래서 나는 어떻게 먹나. 대부분 콩 하면 단백질이라고 생각하는데 콩에는요, 단백질만큼의 탄수화물 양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딱 단백질 식품이라고 할 수 없어요. 우유 하면 단백질이라 생각하는데 우유에도 당이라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연습을 하는 거, 나를 알려면 그런 것들을 하는 연습이 필요한데요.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예를 들어서 닭, 케일 칼로리 이렇게 쳐보세요. 그러면 네이버 쿡쿡 티비라고 해서 그 안에 어떤 음식들, 영양 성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순수한 탄수화물을 얼만큼 먹었는지, 순수한 지방을 얼만큼 먹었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케일 칼로리 하면 이렇게 해서 나오죠. 케일. 여기 노란색 나오잖아요. 칼로리. 근데 이것만 보지 말고 얘를 클릭하는 거야. 그러면 위에 요리 백과 쿡쿡 티비 이렇게 나와서 영양 성분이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런 걸 한 번씩 공부를 하세요. 한 번씩 보세요. 이렇게 보면 나트륨, 단백질, 당질 나와 있죠. 케일 100g에 단백질 2.9g이 있어요. 당질이 탄수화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당질이 1.6, 지방이 0.4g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야. 나는 단백질을 안 먹었으니까 단백질을 챙겨 먹는데 이미 내가 섭취하고 있는 단백질이 있어. 이런 케일에도 밥에도. 그래서 여기서 추가로 단백질을 챙겨 먹으면 오버가 되는 거예요. 아, 지방을 많이 챙겨 먹어야지 라고 했는데 이미 나는 이런 거에서 지방을 먹고 있기 때문에 부수적으로 지방을 더 챙겨 먹으면 오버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아, 뭐 알려고 하지 말고 그냥, 아, 식품의 구성이 이렇게 돼 있구나. 식품의 구성이 이렇게 돼 있고, 어느 날 내가 이런 비중의 섭취율이 많았을 땐 내 식욕이 안정이 됐구나. 아, 그리고 이때 나는 좀 몸이 가벼웠구나. 이런 식품 구성이었을 때 나의 몸이 굉장히 무거웠구나. 내 몸이 굉장히 붓기가 많았구나. 이런 것들 체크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씩 여러분들이 오늘 먹는 식재료들을 한 번씩 검색하면서 이 식재료에는 나트륨이 얼마나 들어있으며 단백질이 얼마나 들어있으며 지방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세요. 알겠죠? 자, 그래서 내가 왜 음식을 먹는가, 그 다음에 음식을 먹는 걸 기록을 하시고 음식에 대한 좀 관심을 같이 귀 기울여 주시는 거. 다음, 여기서 뒤에서 읽어드리고 싶은 거. 자기에 대한 확신을 가져라. 이 이야기들을 운동 시작하기 전과 운동하고 나서 또는 이제 평소에도 이런 얘기를 하면 좋대요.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내 건강에 책임을 진다. 나는 내 건강에 책임을 진다. 지금의 나의 건강은 내가 만든 거잖아요. 나의 생각, 나의 활동, 내가 먹는 거의 결과물이에요. 내 일상의 습관이 내 건강을 만든다. 그렇죠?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가 앞으로의 삶이 달라질 거고 내가 어디가 아프고 어디가 힘들고 어디가 좋아질 거겠죠. 나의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은 활력이 넘치며 건강하다. 항상 되뇌어 주세요. 나는 내 몸과 마음은 건강하다. 내 영혼은 활력이 넘치며 건강하다. 비록 지금 척추 디스크가 있고 아프고 어디가 아프더라도 아프지 않은 곳이 훨씬 많단 말이에요. 아프지 않은 곳. 내 마음까지 병들진 않았잖아. 몸이 아픈 거지. 내 몸이 병들진 않았잖아. 내 마음이 병들진 않았잖아요. 내 마음은 굉장히 건강하다. 아프지 않은 곳에 좀 더 집중해보는 거. 나는 정말로 건강하며 일생 동안 건강을 유지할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세요. 확신을 가지세요. 나는 정말로 건강하며 나는 일생 동안 건강을 유지할 것이다. 나는 생명력을 느끼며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느끼도록 도울 것이다. 나는 생명력을 느끼고, 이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내가 지금 행복하고 살아있음을 느끼고, 진짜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행복했을 때 오늘은 어떻게 다른 사람 웃게 해보지? 다른 사람들한테 오늘 사랑한다고 얘기해볼까? 아, 너 오늘 정말 예쁘다고 얘기해볼까? 그냥 이거면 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웃게 만들어주는 거, 행복하게 해주는 거가 그 우선에 있어서 내가 먼저 행복하고 나 오늘 진짜 너무 행복하고 설레요. 오늘 내 아이, 내 신랑, 내 주변의 사람들을 어떻게 좀 더 웃게 해줘 볼까? 아침에 내가 먹는 과일을 좀 나눠줘 볼까? 오늘은 이 사람을 좀 관찰해보면서 더 사랑한다고 얘기해줄까? 오늘 정말 예쁘네요 라고 얘기해줄까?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삶 자체를 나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로 뻗어나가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은 그동안 어떻게 먹었어요? 대부분은 먹으면 안 돼. 살찌는데. 그러면서 먹어. 음식에 대한 사랑이 없어요. 음식에 대한 사랑, 고마움, 소중함이 없어요. 그래서 소중함을 느끼면서 먹을 때 왜 먹지? 나는 지금 왜 먹지? 라는 걸 항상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이 음식을 살이 안 찌는 음식이라, 나 어제 편의점 갔다 깜짝 놀랐네. 무슨 2칼로리 젤리 뭐 이런 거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요. 난 이걸 왜 먹지? 칼로리가 낮으니까. 이라고 먹고 있진 않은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진짜 내 몸에서 땡겨서 먹는 건지, 진짜 내가 이걸 좋아서 먹는 건지, 이거를 내 점심시간에 해야 되는 거야. 점심시간에 먹는 건 진짜 내가 사랑하는 음식으로, 진짜 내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채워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전과 저녁은 나를 위해서 쉬어주는 시간. 아침 과일 먹으면서 마음홈트 보니까 뭔가 마음이 함께 깨끗해지는 기분이에요. 음식을 근데 나쁜 음식이라고 구분 지을 필요는 없어요. 나쁜 음식은 하나도 없어요. 전혀 없어요. 나쁜 음식은 없어요. 많이 먹기 때문이에요. 나쁜 음식은 없어요. 늘 그것을 두려움으로 많이 먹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즐겁게 먹으면 돼요. 단 거 너무 잘 참고 있어서 스스로 뿌듯해요. 목표 한 일주일 잘 참으면 나에게 선물 줄 거예요. 아침에 과일 먹을 때 우와 나의 단 거 하면서 행복하게 먹으면 되시고요. 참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 몸을 위해 내 장을 위해 쉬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더 즐거울 거예요. 나의 장, 대장, 소장들은 단 거 있죠. 당류. 당류가 먹이가 돼요. 그래서 이 안에 나쁜 균들이 그런 것들로 자꾸 살아나는 거라서 한 번씩 너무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당을 끊어주는 것도 좋아요. 과일뿐만 아니라 밥, 탄수화물을 한 살짝살짝 한 번씩 끊어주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얘 쉬게 도와주는 거야. 얘도 쉬어야 평생 초콜릿 먹고 과자 먹고 싶으면 내 몸에도 쉬는 시간을 줘야 되겠죠. 그래야지 먹지. 하루 종일 일 시켜보고 쉬는 시간도 없이 일 시키면 어떻게 그런 거 맨날 먹어요. 지치죠. 그래서 나중에는 조금만 먹어도 부어버리고 조금만 먹어도 지쳐버리기 때문에 살쪄버리고 몸이 아프고. 그래서 내가 무언가 하고 싶다면 그만한 상당한 몸에 쉬는 시간도 같이 주는 거. 단백질과 지방은 같이 먹고 탄수화물을 지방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것인가요? 아니요. 같이 먹어도 돼요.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법칙이고 이건 나중에 일이고요. 유챌 식단 처음에는 그런 거 상관없이 드세요. 그런 거 계산 없이 드세요. 그냥 드시면 돼요. 몸이 알아서 얘기해 줄 거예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같이 먹어도 되지. 많이 먹어서 문제지. 그냥 드세요. 지금 당근 한 개랑 바나나 한 개로 유채식단 아침을 열고 있어요. 당근 너무 좋아하는데 아침부터 먹었더니 달달하고 너무 좋아요. 당근이 맛있다면 한번 수박을 드셔보시겠어요? 바나나도 좋지만 과일은 좀 더 드셔도 돼요. 그리고 아침에는 바나나 말고 제철 과일로 드셔보시는 거. 요즘은 계속 유채 식단 때문에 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몸에 너무 갇히지 말라고. 몸에 너무 갇혀 있어서 나의 꿈을 펼치지도 못하고 하루 종일 먹을 거 생각하고 하루 종일 운동 생각하고 먹는 거에 두려워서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하는 게 사실은 내가 그랬어서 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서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사실 저의 마음홈트는 몸에 좀 근접해 돼 있죠. 그래서 제 호흡도 그렇고 제 마음홈트도 그렇고 이런 몸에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거든요. 근데 오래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 몸에서 벗어나면 새로운 세상이 펼쳐져요. 꿈이 나에게로 자꾸 다가와요. 내가 상상했던 것들이 희한하게 자꾸 나에게로 다가와요. 이상하네. 생각만 했는데 자꾸 이루어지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른 어떤 마인드 트레이닝 해주시는 분들은 꿈에 포커스가 가 있지만 제가 겪어온 바로는 많은 분들이 유채를 해왔던 경험상으로는 몸 때문에 다른 걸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살 때문에, 음식 때문에, 운동 때문에. 꿈이 잘 안 보여. 안 들어와. 근데 이 몸의 걱정에서 좀 타파를 해버리면 너무 쉽게 꿈에 접근하기 때문에 좀 제 방송은 아무래도 몸이나 음식이나 식단 이런 거에 좀 더 중점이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에서 벗어나세요. 살 빼는 거는 진짜 쉬운 일이에요. 살 빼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 폭식증 고치는 거 이거 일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걸 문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꾸 거기에 집중되는 거예요. 나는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어. 난 살이 정말 문제야. 난 지금 이 폭식증이 문제야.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더 집중하세요.
내가 즐겁다고, 내가 지금 괜찮게 잘하고 있는 거에 더 집중하세요. 문제라고 생각하면서 그 문제에 자꾸 집중하기 때문에 나의 긍정적인 것들은 자꾸 묻히게 되고 이 문제만 자꾸 포커스가 커져서 이 문제의 짐이 이렇게 더 커지게 되는 거거든요. 과일 좋아하지 않아 이것저것 먹어보고 있어요. 키위랑 체리, 상추가 맛있네요. 근데 오전에 배고픔 참을만한데 점심 맛있게 먹고 난 후 스르륵 졸리네요. 점심 먹고 졸리다는 건 사실 소화가 굉장히 안 된다는 거예요. 모든 혈액이 거기에 몰려서 소화가 힘들어서 졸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양을 조절해 볼 필요도 있어요. 유채식단으로 정해진 저녁에 계란 하나 야채 말고 밥 먹고 싶으면 점심때 어떻게 조절해야 될까요? 글에 다 나와 있어요. 똑같이 드세요. 똑같이 드세요. 왜냐면 나중에 오늘은 유지식이다 하고 드시면 되고요. 점심을 조금 양을 줄여주면 되겠죠. 탄수화물 조금 줄여주시고 밥 한 두 숟갈 줄여주시고. 20개월 아이 모유수유 중인데 식단 따라해도 될까요? 안 가리고 먹었더니 살이 안 빠지네요. 그럼요, 하셔도 되죠. 알러지 피부염이 생겨 너무 힘드네요. 음식도 가려야 할 거 많고. 즐겁게 드세요. 호흡하시고. 이라님, 당 섭취 줄여보려 하는데 아침 과일도 줄여야 할까요? 아니요, 아침 과일 드세요. 유채 식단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침 야채 과일 다 먹어요. 점심 먹고 싶은 걸로 먹어요. 간식 먹고 싶은 거 먹어요. 저녁 간단하게 먹은 듯 만 듯 먹어요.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드셔서 알러지 피부 좋아지신 분들도 많아요. 물론 과자나 이런 것들은 지금 너무 심하면 걔네들은 좀 끊어주는 게 좋겠죠. 아들 덕분에 일찍 일어나서 처음으로 생방으로 호흡이랑 운동하고 마음홈트까지 듣고 있으니까 너무 행복해요. 아침 일찍 엄마 깨워준 태영아 사랑해. 저도 좋아요. 야채 과일은 그냥 접시에 아무렇게나 놓고 사진 찍으면 되게 예쁘죠. 저 며칠 전 왼쪽 얼굴에 모기 물리고 어제 오른쪽에 물렸는데 물린 쪽 얼굴에 뭐가 나더라고요. 모기 독 빠지는 건가 봐요. 신기해요. 유채 전엔 그런 거 없었는데 몸이 점점 깨끗해지나 봐요. 과일로 토마토 괜찮죠? 토마토는 과일 아니에요. 빼고. 그리고 될 수 있으면 토마토는 약간 토마토, 오이 이런 거는 알러지 음식이기도 해서 얘는 좀 빼고 드셔보세요. 초반에는. 안 먹어보는 것도 좋아요. 태영이가 자기 이름 나왔다 좋아요. 우리 태영이 사랑해. 오늘도 웃으면서 엄마 사랑해 하면서 즐거운 하루 되렴. 사랑해 우리 태영이.
자, 오늘의 마음홈트는 여기까지 할까요? 자, 오늘 어떻게 보낼 거예요? 지금 상상해보세요. 오늘 나 어떻게 보낼 거예요? 오늘 아침에 이 방송 끝나면 어떤 표정으로 하루를 시작할 거예요? 무얼 먹을 건가요? 뭐 먹을 거예요? 뭐 먹었을 때 본인의 표정 생각해 보시고 먹고 난 후에 나의 표정 생각해 보세요. 먹고 난 후에 막 배불러 이러고 있을 것 같아요. 아, 개운하게 잘 먹었다 이런 모습. 뭘 먹으면 그렇게 개운하게 잘 먹을까요? 간식은 어떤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즐거운 걸로 먹어요. 내가 진짜 먹고 싶은 걸로. 점심에 짜장면이 땡긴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세요. 맛있게 드세요. 먹고 난 후에 나의 표정 한번 생각을 하고 즐겁게 맛있게 먹으면 돼요. 햄버거 먹고 싶어요? 햄버거 드세요. 즐겁게 먹으면 돼요. 그리고 나서 간식 어떤 거 먹을 거예요? 욕심 부리지 말고 내일도 먹을 수 있으니까 먹고 싶은 간식 딱 하나 드세요. 그리고 저녁에는 나의 몸을 위해서 쉬어주는 시간. 호흡하시면 돼요. 알겠죠? 즐겁게 오늘 나는 어떻게 보낼 것인지 음식에 포커스 너무 두지 말고 아침에 딱 생각하고 거기서 끝내세요. 음식은. 그리고 그냥 먹으면 돼요. 그 외에 나는 어떻게 좀 더 즐겁게 보낼 것인지, 어떻게 좀 더 웃어볼까? 그런 즐거운 일들을 생각하고 어떻게 나를 위해 내 몸값을 좀 더 상승시켜볼까? 라는 좀 더 이런 것에 더 포커스를 두면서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하루, 그것이 곧 오늘이 될 거예요. 내일을 바꾸고 싶다면 오늘 나의 생각과 오늘의 나의 행동, 내가 하고 있는 말을 바꿔주라는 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아, 오늘 건대에서 수업이 있네요. 건대 수업 오시는 분들 이따가 만날게요. 안녕. 바이바이. 끝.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방송 중단이 안 됐구나.